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는 십팔 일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 일까지 서울역사박물관 분관 공평 도시유적전시관에서 의정부 금오계첩 특별기획전을 개최합니다. 공평도시유적전시관은 과거 조선시대 국왕직속 사법기관인 의금부가 위치하던 곳입니다. 의금부 금오계첩 특별기획전은 십칠에서 십구 세기에 제작된 시대별 변화상을 보여주는 금오계첩을 중심으로 경국대전, 추안급 국안 등 문헌자료와 유물을 통해 조선시대 관료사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시 구성은 일 부 의금부와 견평방, 이 부 의금부의 역할과 활동, 삼 부 금오계첩과 면신례 총 세 개 주제로 나뉘며 의금부 관아와 도시들의 모습을 생동감 있게 보여줍니다. 또한 기획전시와 연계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청한 특별강좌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됩니다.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 공평도시 유적전시관 내 학습실에서 공포의 신참 길들이기 면신례, 형벌로 본 조선시대 법률 이야기 등의 다양한 주제로 펼쳐집니다. 방문객들은 무료로 전시를 관람할 수 있으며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